종종 어린이집이 이걸 토대로 홍보를 많이 합니다. 평가인증제 A등급. 좋은 평가 받았다는 걸. 물론 정말 훌륭하게 운영을 해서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근데 무조건 훌륭하다고 믿어야 하는 걸까요? 진짜 운영을 잘해서 A등급을 받았을 수도 있지만 평소에는 아니다가 시기가 다가오니까 보육교사들 다그치고 급하게 환경 부랴부랴 바꾸고 또 평가 끝나면 원래대로 돌아가고 이런 사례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평가 인증을 가지고 홍보하는 걸 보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진짜 운영을 잘했을 수도 있겠네. 진짜 운영을 잘해서 A등급을 받는 게 맞을까? 마지막 제일 많이 드는 생각. 저거 받으려고 보육교사들 되게 힘들었겠네. 제도 기준을 살펴보긴 했습니다. 물론 평상시에 잘 해야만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기는 한데 평상시가 꼭 아니어도 날짜가 다가갔을 때 수정하고 시정하고 그렇게 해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요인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이 아, 역시 이것도 원장 선생님 양심에 달려있겠네. 이 말인즉슨 정말 객관적으로 누가 봐도 인정받을 수 있는 평가가 되려면 원장 선생님들의 양심도 조금 필요는 하겠지만 제도 수정이 조금 필요하다고는 봅니다. 그냥 이대로 두면 위장해서 평가받는 그런 사례들은 계속 나올 것이고요. 더욱 중요한 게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보육교사들은 점점 힘들어질 겁니다. 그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서 밤을 지새워서라도 검토를 해야 되고 꼼꼼히 살펴봐야 됩니다. 설령 양심적으로 운영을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도 마찬가지 재검토하고 꼼꼼히 보느라고 힘들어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보육교사들의 스케줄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런 사무적인 일들을 보면 자신의 학급반 아이들이 다 하원을 하고 연장반으로 자신의 아이들이 가야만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이미 시간이 많이 늦은 상황이에요. 다른 사무직들처럼 일찌감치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이 아닙니다. 끼케야 저연령 담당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낮잠 시간을 조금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근데 이마저도 현실적으로 잘 따라주지는 않죠. 마무리. A등급을 맞았다고 무조건 좋은 곳이다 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곧이곧대로 다 믿지 마세요. 그러나 확실한 건 어떤 부류가 됐던 간에 이 기간에 보육교사들은 피곤해서 힘들어합니다. 담임 선생님들을 마주하시면 꼭 한번 격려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